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말씀과 함께하는 수요일입니다. 예, 이제 삼 주 차인데 오늘도 하나님 주인 되시는 교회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지난주, 지난번 좀 복습을 좀 먼저 하고 어, 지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의 핵심은 어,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이다, 각자의 삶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조직이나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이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올바른 관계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 그래서 창조주이심, 그리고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또 인정하기 때문에 내 온 삶을 들여서 어, 그 왕을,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관계가 에 들어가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바로 그곳, 거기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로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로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들 중에서 좀 중점적인 것들을 픽한 거예요. 예, 픽한 여섯 가지를 픽했는데 그것이 주보에 나오는 여섯 가지이죠. 어, 지난주에는 어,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교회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첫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예배가 무엇이냐면 다시금 우리로 하여금 계속 지속적으로 또 다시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들어가도록, 들어가는 것을 회복하도록 어, 이끌어주기 때문에 예배가 가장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무언가를 행하고 이루는 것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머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런 올바른 관계에 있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면서 주님의 열매를 맺어 가십니다. 예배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들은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채널을 통해서 주일 예배, 뭐 수요일, 뭐 금요일, 뭐 여러 채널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 이 말씀을 이만 줄이고 두 번째 항목, 어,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교회에 대해서 조금 더 나누려고 합니다.
예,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교회라는 이 말은요, 두 가지 문장이 결합되어 있는 거죠. 첫 번째는 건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룬다라는 거죠. 두 번째 것이 목적이 되는 것이고 그 앞에 것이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말하는 건데요. 먼저 그 앞에 것을 얘기하고 다음 주에 뒤에 부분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식과 법을 따른다라는 이 말은요, 쉽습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한다는 얘기죠. 이거 더 쉽게 풀면요, 예, 우리가 무언가를 행할 때 하나님스럽게 천국의 분위기가 나타나게 행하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교회라는 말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여기고 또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인 곳이잖아요. 그리고 어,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 하나님이 삶의 우리 삶의 왕이시고 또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니까 당연, 당연하게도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로서의 사명은 너무나 분명한 것이고요. 어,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하나님스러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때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스럽지 않게 천국과 어울리지 않는 방법으로 그 일을 하려고 할 때도 있어요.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 역사적으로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냐 하면 바로 십자군 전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자군 전쟁이 뭐예요? 어, 기독교의 세력들이, 기독교의 많은 나라들이 이슬람 나라들을 이교도로 보고, 어, 이교도 맞긴 하죠. 그 이교도들이 어, 성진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령되어 있는 예루살렘을 되찾고 또 그 이교도들에게 기독교를 전파하기 위한 수단으로 무엇을 사용했어요? 예, 전쟁을 사용한 거예요. 과연 이 전쟁이, 수많은 사람이 죽고 살육당하는 이 전쟁이 과연 하나님스러운 방법일까? 그게 예수님스러운 방법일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보고 우리를 향해서 따라오라고 하신 그 길일까? 라고 생각한다면 글쎄, 아닙니다. 아니죠. 예.
예, 그렇다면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따른다라는 건 어떤 것일까? 근데 이거를 살펴보려면요, 예, 창조 때로 먼저 돌아가야 돼요. 창세기 일 장 창조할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람을 창조하시면 뭐라고 하시냐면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피조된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갖 생물들을 다스리게 하십니다. 대신하여 다스리게 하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 좀 잘, 잘 새겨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처럼 스스로 어, 빛을 내는, 스스로 영광을 발하고 생명을 발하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만, 그 빛을 담을 수 있는 존재, 닮을 수 있고, 그래서 반사하여 그 영광의 빛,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존재로 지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은요, 어, 우리 마음대로 다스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스러움이 나타나서 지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통치 안에 머물기를 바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에, 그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이 억압하고 조종하고 착취하고 남용하고 고갈시키고 멸종시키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각각의 피조물에 새겨두신 가장 아름다운 그 본연의 아름다움이 나타나고 풍성해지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는 것, 땅의 모든 것들이 번성케 하는 것, 예, 그것이 우리에게 맡기신 정복하고 다스리고 어, 통치하라는 어, 그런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한다는 건 이 하나님스러움을 반사하며 비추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이 하나님스러움은 무엇인가? 어, 몇 가지 요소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품이에요. 어, 하나님 성품에는요, 인자하심, 사랑, 뭐 온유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렇게 목록화해서 나열되어 있는 게 뭐냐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사랑, 기쁨, 평강, 또 인내하심, 자비하심, 선하심, 신실하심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성품이죠. 이런 것 말고도 또 있죠. 어떤 게 있을까요? 정의로움, 공의로움, 공평하심 이런 것들이 있으십니다. 진실하심 이런 것도 들어가죠.
또 어, 하나님스러움을 나타내는 또 다른 것들 중에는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일하시는 이 방식에는요, 어떤 건 우리가 따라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초월, 초월적인 것들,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이런 것들은요, 우리가 흉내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전능하지 않잖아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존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걸 다 알지 못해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피조된 존재니까. 우리는 유래가 있는 존재들이죠. 그리고 우리는 온전하고 완전하지 못해요. 우리는 뭔가 실수가 있고 부족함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완, 우리가 흉내낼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어, 그렇다고 이것도 완전함으로 보자면 완전히 따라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공유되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흉내낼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서 거짓 없이 일하시는 것들, 또 일관적으로 시작한 바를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것들, 또 일하시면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들, 또 하나하나 치밀하고 섬세하게 일하시는 것들, 또 하나님께서는 다양하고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일들을 행하시죠. 또 예수님이 어떤 걸어가신 길들을 보면 희생적이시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스러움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이런 것들은 닮아가고 또 담아서 비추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중요한 태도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또 순종의 태도입니다. 들으려는 마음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요, 아까 말했던 우리가 하나님과의 어떤 기본적인 관계라고 말하는 거기에서 사실은 출발한 거하고 또 이어지죠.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과 왕으로 모시니까 당연히 우리는 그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창조주로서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왕으로 모시니까 그 왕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오늘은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두 번째에 나오는 어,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교회입니다 라고 말할 때 이 문장에서 아주 독특한 단어가, 독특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고집하며 라는 말이에요. 그냥 사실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의 식과 법을 따르며, 또 그냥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런데 그렇게 쓰지 않고 굳이 고집하며 라는 말을 쓴 거예요. 이 고집하는 말은, 말 자체에는 무슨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무슨 의미가? 어떤 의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강한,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걸 또 뒤집어서 본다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하나님스럽게 살아간다는 게 결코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세상의 가치들, 재정적인 압박이나 또 유혹, 또 내 내면에 있는 어떤 허영심이나 열등감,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의 방식과 거슬려요. 하나님스럽게 살지 않고 세상의 길로 가게끔 우리를 끌어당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끌어당기는 힘에 거슬러서 하나님의 식과 법으로 하나님스러운 방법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보면 정말 고집스러움이 필요한 거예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바보 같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아이고 답답하다, 아이고 아이고 답답해라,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머무르려고 하고 그 방식을 고수하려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되죠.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물고 그 자리에 그 방법을 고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가까워질 수 있겠지요. 네. 세상이 보기에는 어리석습니다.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